십일월 십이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또 이번 한 주간도 비록 날씨는 갑자기 추워졌고 또 겨울이 성큼 다가왔지만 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따뜻하게 또 안정감 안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 뵙는 그날까지 항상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의 마지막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우리 삶의 모든 현장에서 실천하는 그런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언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잠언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네, 잠언 오 장의 첫 섹션에서 음녀와 어울리는 것은 죽음이라고 지혜에 대해서 말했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섹션에서는 이제 후회할 짓은 하지 말아라. 이제 껄무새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렇게 이제 권면하면서 마지막 섹션은 이제 첫 번째 섹션과는 대조되는, 아주 완벽하게 대조되는, 어, 섹시, 저, 내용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내 그리고 부부와 함께 사랑하며 사는 것이, 그 음녀와, 사, 음녀와 놀아나는 것은 사망에 이르는 길이고, 그리고 아내와 함께 사랑하며 사는 것이 생명에 이르는 길, 복된 삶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 장을 마쳐요. 가정이 점점 무너져가고 있는 이 시대에 있어서 참 잠언 오 장이 아주 실질적인 그 조언을 해주는 아주 귀한 말씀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 보겠습니다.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자, 여기서 이 문맥에서요, 물을 마시다라는 것은 이 완곡어법이죠. 이 부부간의 잠자리, 이 성관계를 뜻하는 완곡어법입니다. 대부분의 문화권에서요, 이 성관계에 관한 표현을 할 때는 대부분 완곡하게 표현해요. 말을 좀 바꿔서 돌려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관계하다 이런 말보다 뭐 사랑을 나누다, 잠자리를 갖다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사용하잖아요. 외국도 그렇고요. 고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성에 관련된 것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문화권에서 수치심을 동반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즘에 아주 성적 수치심에 대해서 민감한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뭐 성적 수치심은 주관적 영역이긴 한데 하여튼 이성을 대할 때에는 항상 그 배려하는 마음을 갖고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남자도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여튼 여기에 있어서는요. 그 언어는 그 사회의 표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어를 통해서 그 사회가 어떤 것을, 어떤 가치관을 추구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자, 섹시하다. 지금 뭐 전혀 거리낌이 없이 뭐 방송에서도 사용되는 말이죠. 그런데요, 그리스도인들은 이 섹시하다라는 말 쓰면 안 돼요. 이 말의 뜻이 뭡니까? 저 사람은 성적인 매력이 있어라는 뜻 아닙니까? 그럼 더 나아가면은 무슨 말입니까? 나는 저 사람을 보면 음란한 마음이 들어. 이 말이에요. 섹시하다는 말은. 우리는요, 사람은 언어로 사물과 현상을 인식하기 때문에 그 언어가 그 존재 자체예요. 이 언어학에서 말하는 건데 이게 이론인데 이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요, 우리의 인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언어 사용에 주의하셔야 돼요. 욕설, 이런 음란한 말들 예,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범생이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바르고 고운 말을 <clears throat> 예, 써야 합니다. 자, 그래서 아버지는 이른 나이에 결혼한 자녀, 옛날 고대 근동에서는 십이 세에서 십육 세가 결혼 평균 연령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이른 나이에 결혼한 자녀에게 너는 너의 아내, 너의 남편과만 잠자리를 가져라 라고 아주 실제적으로 조언하고 있는 거예요. 십육 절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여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자, 십칠 절까지 볼게요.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조금 해석하기가 애매하죠?
본문에서 샘물, 그렇죠? 십육 절에서 샘물, 도랑물, 분명히 이제 아내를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내를 나눠? 좀 상식적인 말은 아니지 않나요? 그러니까 진짜 이 성윤리가 무너져서 이 막장까지 간 사람들은 뭐 이런 짓들을, 짓거리들을 하기도 해요. 뭐 스와핑이라고 하죠. 이 입에도 떠올리기 싫은 말인데, 이 배우자를 바꿔가면서 잠자리를 갖는 거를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예, 있어요. 자, 근데 아무리 뭐 이제 사회가 음란해져도 그래도 이런 스와핑 같은 게 통상적인 건 아니잖아요. 근데 정, 성경에서는 나누지 말래요. 그물이, 그쵸? 네, 타인과 더불어 나누지 말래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자, 이거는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제일 무난해요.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보라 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가장 무난한 해석입니다. 그럼 음녀는 어땠습니까? 입술이 꿀 같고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아주 달콤한 음녀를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음녀도 사실은 누군가의 아내면서 누군가의 뭐 누이면서 누군가의 딸이지 않겠습니까? 소중한 존재였죠. 자, 그래서 자신의 아들이 이제 음녀와 관계를 맺으면 본의건 아니건 간에 다른 사람의 아내 혹은 딸, 귀한 딸을 나누는 결과가 돼요. 그래서 유혹하는 사람도 문제지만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에게 있어서도 이거를 역지사지로 생각해 보라는 거죠. 내가 욕정의 대상으로 삼는 사람도 누군가의 사랑받는 아내며 딸입니다. 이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태도는 이런 간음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사회생활에서도, 다른 사, 사회생활의 영역에 있어서도 확장시킬 수 있어요. 뭐 콜센터 직원, 뭐 마트 그 계산대 판매원, 뭐 편의점 알바, 카페 알바, 이런 사람들에게 폭언, 진상짓 하는 사람들. 그렇죠? 이 사람들이 스트레스 해소를 하거나 권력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갑질하는 그 대상 역시 누구에게는 사랑받는 아내며 남편이며 아들이고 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화가 나도 이런 것에 생각이 미친다면 그 인격을 존중하게 주게 되겠죠. 그러면 이 세상은 따뜻한 곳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죠. 그렇죠? 그래서 여전히 사회 곳곳에서 이런 갑질, 폭언, 폭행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지혜자의 조언을 듣는 아들, 딸에게 결혼이라는 울타리 밖에서 성적 욕구를 채우려는 그런 음욕이 들 때, 자, 이 말을 떠올리면서 이 사람도 귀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떠올리면서 악한 일에게서 벗어나게 하는 그런 이중 삼중의 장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가장 무난한 해석이 되겠습니다.
십팔 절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십구 절까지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자, 나날이 악해져가고 또 있는 이런 세상의 회복은요, 가정에서부터 시작돼요. 부부가 금슬이 좋으면 그걸 누가 배웁니까? 자녀가 배워요. 부모가 서로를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것을 보고 자란 자녀가 성장해서 결혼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똑같이 인격적으로 대우를 해줘요. 부모가 했던 것처럼 똑같이 아끼고 사랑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를 핑계로 이 부부간의 시계, 시간을 갖지 않는 것은 이거는 어불성설이에요. 아주 좋지 않습니다. 저는 좀 안타까운, 너무 안타까운 분들, 물론 그분들도 사정이 있고 고민을 끝에 결정을 내리셨겠지만, 그래도 이 성경적인 원리가 아닌 그런 가정 형태가 이, 그 있는데, 기러기 가정이에요. 기러기. 기러기 아빠, 기러기 엄마, 뭐 기러, 거의 기러기 아빠죠. 그러니까 이제 자식은 공부시키고, 그리고 엄마는 혼자 있게 할 수 없으니까 어린 자녀를 같이 따라가서 있는 그런 사람들. 아빠는 이제 여기 일해서 생활비를 버-, 보내주고, 기러기 아빠들, 기러기 가정들. 이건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식은요, 그냥 머릿속에 담는 게 다가 아니에요. 가족은요, 함께 있어야 돼요. 함께. 자녀는 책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부모로부터 배우는 게 훨씬 크고 평생 남는 거거든요. 가족은 그래서 함께 있어야 돼요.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자란 자녀는요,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돼요. 똑똑한 사람보다 사랑하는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는. 세상은 이십 퍼센트의 천재가 뭐 끌고 간다고 이제 돌아가신 어떤 회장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예, 그렇진 않어요. 않아요. 이 차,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에 세상이 굴러가는 겁니다. 사실은요. 하나님도 마찬, 이 세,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이 돌아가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자, 이 많은 하객 앞에서 서약한 대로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는 가정에서부터 또 그것을 보고 자란 또 자녀들에게까지 이 하나님의 복은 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한순간에 욕망에 눈이 멀어서 불륜을 저지르는 사람들의 결과는 사망이고요. 그리고 배우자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지혜가 있고 큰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자, 그 무엇보다 우리가 음행을 피하고 불륜을 저지르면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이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다른 번역본 이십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하는 일을 다 지켜보심으로 네가 무엇을 하든지 다 알게 알고 계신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이십일 절의 뜻이 그거예요. 내가 은밀하게 아무도, 아 이건 아무도 모르겠지 라고 행동을 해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쥐도새도 모르게 도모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눈은 항상 여러분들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배우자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그 앞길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반면 음녀와 어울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십이 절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성적인 죄, 이 성적인 죄는 굉장히 중독성이 강합니다. 그 연쇄살인범들을 인터뷰한 내용들을 봤는데요. 그 막 수십 명을 죽인, 성폭행하고 죽인 연쇄살인범들의 그 범죄의 출발은 그런 거래요. 이 어렸을 때 봤던 음란물, 포르노. 이제 이름은 기억은 안, 안 나는데 그 미국에서 하여튼 그 살인자와의 인터뷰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 끔찍한 연쇄살인범, 살인범이 있었는데 인터뷰를 했어요. 이 심, 법 심리학자가 어떻게 이렇게 됐냐. 어렸을 때 밖에 나갔는데 우연히 우리 집 앞 쓰레기통 옆에 포르노 잡지들이 버려져 있는 것을 보았다. 거기에 내가 호기심을 가져서 그거를 가져와서 집에 봤는데 처음에는 뭐 재미로 봤겠죠. 근데 점점 이 강도가 세지고 그 포르노 잡지에 나온 행위를 그대로 하고 싶다라는 충동이 그거를 제어를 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대담하게 실제로 저지른 거죠. 그리고 이 범죄가 진행될수록 거듭될수록 더 담대해진 것이고 더 강한 자극을 원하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사이코패스, 아주 끔찍한 이런 연쇄 살인범들이 되는 거예요. 그 시작은 뭡니까? 그 포르노 잡지, 음란물 하나 본 거, 거기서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이 성적인 죄들은 굉장히 중독성이 강해요.
근데 이런 문란함, 이런 중독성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을 파멸의 길로 인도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죄인들, 이 악인들은 다른 사람의 훈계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죽는 것이고, 그 미련함, 그걸 듣지 않았으니까 미련함으로 인해서 방황하게 돼요. 이십삼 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순간적인 욕정, 가장 달게 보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가장 단 과일은 사랑하는 배우자예요. 하나님께서 결혼 안에서 허락하신 모든 것이, 그리고 그 아내와 갖는 즐거운 시간들이 가장 단 과일입니다. 이 순간적 욕정에 눈이 멀어서 평생 후회할 짓을 하지 말라고 지혜자는 자기 아들에게 이야기를 했고, 지금도 시대를 뛰어넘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하고 음란한 것에는 눈길도 주지 마시고, 그런 말, 그런 모든 그런 것들을 연상시키는 그런 말조차도 입 밖에 내지 마시고, 오직 사랑하는 배우자와 가정을 지키는 지혜로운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는 배우자를 주셨습니다. 평생 이 배우자만 사랑하는 것이 복받는 지름길이고 우리의 영생을 보장하는 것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이 음란한 세상은 우리를 바람을 피우라고, 불륜을 저지르라고 유혹합니다. 그리고 불륜을 저지르지 않는 사람을 바보 취급하는 이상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를 순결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가정 안에서 우리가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것들을 보고 자란 다음 세대가 서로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그런 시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이 가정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여서 가정에서 우리의 가족 구성원들을 사랑하고 더 나아가서 이웃들을 사랑하고 열방을 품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양하겠습니다. 그대는 주님 보내신 나의 가장 귀한 선물, 그대는 하늘로부터 내려진 귀한 선. 다시 한번 그대는 주님 보내심. 그대는 주님 보내신 나의 가장 귀한 선물. 그대는 하늘로부터 내려진 귀한 선물. 그대는 밝아오는 새벽인 양 싱그런 사랑으로 전해오네. 때론 그대 지쳐 두 눈에 눈물 고일 때 그대 손잡고 주의 길 함께하리. 그대는 주님 보내신 아름다운 사랑의 편지. 그대는 주님 보내신 예쁜 사랑의 하모니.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그대는 주님 보내신 나의 가장 귀한 선물. 그대는 하늘로부터 내려진 귀한 선물. 그대는 밝아오는 새벽인 양 싱그런 사랑으로 전해오네. 때론 그대 지쳐 두 눈에 눈물 고일 때 그대 손잡고 주의 길 함께하리. 그대는 주님 보내신 아름다운 사랑의 편지. 그대는 주님 보내신 예쁜 사랑의 하모니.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